안녕하세요. 거위의 수학입니다. 오늘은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길이 재기 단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길이 재기 단원을 배우기 전에 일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비교하기 단원에 대해서 먼저 학습이 되어 있어야 길이 재기 단원을 어렵지 않게 소화할 수 있다는 점을 먼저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 단원 길이 재기 단원에서 첫, 첫 번째로 배울 부분은 여러 가지 단위로 길이 재기입니다. 이 부분에서 새로운 용어가 하나 등장하는데요. 바로 단위 길이라고 하는 용어입니다. 단위 길이라고 하는 용어는 어떤 길이를 재는데 기준이 되는 길이를 의미합니다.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여러분들이 어, 책에서 기-, 세로 부분, 세로의 길이를 잴 때 음, 클립이 몇 번 들어가느냐를 기준으로 길이를 쟀다면 클립 하나의 길이가 단위 길이가 될 거고요. 그리고 검지손가락의 한 마디가 몇 번 들어가느냐로 쟀다면 검지손가락의 한 마디의 길이가 단위 길이가 될 겁니다. 이렇게 어떤 길이를 재는데 기준이 되는 길이를 우리는 단위 길이라고 합니다. 길이를 셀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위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아까 이야기했듯이 클립 한 개를 기준으로 단, 길이를 잴 수도 있고요. 또 같은 크기의 지우개를 가지고 길이를 잴 수도 있고, 같은 길이의 연필을 기준으로 해서 길이를 잴 수도 있고, 또 여러분들의 손바닥을 쭉 편 뼘의 길이로 길이를 잴 수도 있고요. 운동장이나 뭐 이런 큰 길이를 재는, 긴 길이를 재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몇 걸음을 걸어야 처음부터 끝까지 갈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겠죠. 이렇게 발걸음의 수도 길이를 잴 수 있는 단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교과서와 다양한 문제집, 문제집에 있는 문제들을 비교해보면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 교과 과정에서 많이 나오는 길이를 잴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위로는 클립, 지우개, 연필, 뼘, 발걸음 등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길이를 잴 때 단위로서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러 가지 단위로 길이 재기 부분에서 알 수 있는 특징은 단위 길이가 길수록 잰 횟수는 적고 단위 길이가 짧을수록 잰 횟수는 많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음, 발걸음으로 교실의 앞쪽부터 교실의 뒤쪽까지의 길이를 잰다고 했을 때 발걸음으로 세는 것은, 어, 발걸음으로 세는 것이 지우개로 세는 것보다 훨씬 세는 횟수가 적어지겠죠. 발걸음의 단위 길이가 더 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단위 길이가 길수록 잰 횟수는 적어지고 단위 길이가 짧을수록 잰 횟수는 많아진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공부할 내용은 일 센티미터에 대해서 알아보는 건데요. 일 센티미터라고 하는 길이는 자의 한 숫자에서 다음 숫자까지의 길이를 의미합니다. 자가 이렇게 있으면 영부터 숫자들이 쭉 써져 있는데요. 영에서 일까지, 일에서 이까지, 이에서 삼까지, 삼에서 사까지, 사에서 오까지 이런 식으로 자의 한 숫자에서 그 다음 숫자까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일 센티미터를 쓸 때는 숫자보다 센티미터가 조금 더 작게 써주시면 되고요. 읽을 때는 흔히 일 센티미터라고 읽는 분들 많이 있는데요. 일 센티미터라고 하, 라고 읽는 것은 잘못된 표현이고요. 사실은 일 센티미터가 맞는 표현입니다. 이 부분 앞으로도 헷갈리지 않게 계속해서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내용은 자를 사용하여 길이를 재는 방법입니다. 자를 사용해서 길이를 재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. 먼저 한쪽 끝을 자의 눈금 영에 맞추고요. 그리고 나서 다른 쪽 끝에 있는 자의 눈금을 읽어줍니다. 이게 자를 이용해서 길이를 재는 가장 정석적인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자가 있고요. 이런 지우개의 길이를 재보겠다 라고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우개의 한쪽 끝을 자의 숫자 영 부분에 맞추어 주고요. 다른 쪽 끝에 있는 자의 눈금을 읽어줍니다. 다른 쪽 끝에 있는 자의 눈금은 칠이죠. 그러면 이 지우개는 칠 센티미터의 길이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.
두 번째 방법은 물건의 한쪽 끝을 자의 눈금에, 눈금 중에 하나에 맞추어 주고요. 그런 다음에 그 눈금에서 다른 쪽까지, 반대쪽까지 일 센티미터가 몇 번 들어갔는지를 세어주는 방법입니다. 마찬가지로 지우개를 잰다고 할 때 영이 아니라 삼에 맞추어 줍니다. 삼의 끝에 맞추어 주고요. 이렇게 하면 삼에서 사까지 한 번, 오까지 두 번, 육까지 세 번, 칠까지 네 번, 팔까지 다섯 번, 구까지 여섯 번, 십까지 일곱 번이 들어가죠. 그래서 지우개의 길이는 칠 센티미터다, 칠 센티미터이다 라고 읽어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리가 학습할 내용은 길이 어림하기인데요. 어림하기라는 것은 정확한 수치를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대충 내가 생각했을 때 요 정도 되는 것 같다 라고 어, 짐작해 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이런 선이 있다고 했을 때 이게 몇 센티미, 몇 센티미터일 것 같은지 어림해 보아라 라고 했는데 이백 센티미터일 것 같다라고는 할 수 없겠죠. 비슷한 숫자로 어림을 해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길이를 어림할 때 너무 터무니없는 숫자를 이야기하면 안 되고요. 이게 정말 몇 센치에 가까울 것 같은지를 생각해보고 그 생각을 이야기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이 선의 길이를 재어보면 이에서 이와 삼 사이에 있습니다. 지금은 이와 삼의 정중앙 쪽에 찍혀 있는데요. 조금 더 그어서 요렇게 하면 영에서 이보다는 더 가고요. 영에서 삼보다는 조금 덜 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숫자와 숫자 사이에 있을 때는 약이라는 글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는데요. 이 숫자는 이 센티미터에 가까울까요? 삼 센티미터에 가까울까요? 영에서 이보다는 멀고 삼보다는 가까운 곳에서 끝이 나는데 이 끝나는 부분이 이보다 삼에 훨씬 가깝죠. 그러면 약 삼 센티미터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길이를 잴 때 이런 식으로 재서 사 센티미터인데요 라고는 하면 안 됩니다. 정확하게 선과 혹은 그 물건과 같이 평행하게 이렇게 놓아주고요. 비스듬하게 놓으면 길이가 제대로 재어지지 않습니다. 비스듬하게가 아니라 정확하게 같이 가야 하고요. 이렇게 해서 길이를 재면 약 몇 센티미터가 되는지 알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러 가지 단위로 길이를 재는 방법, 일 센티미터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, 그리고 자를 사용해서 길이를 재는 방법과 길이를 어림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길이 재기 단원은 모두 끝났고요. 다음 시간부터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오 단원 분류하기 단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